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전복입니다. 오늘은요, 저번 유튜브 영상에 했었던 그 겨울에 봄 좀 이상한 탈출맵을 이 탄을 진행해 볼 건데요. 여기 있는 이게 조금 어이없게 엄청나게 티나는 그거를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이 진료실 열쇠를 하고 말씀대로 정리를 했습니다. 제이 진료실 열쇠. 이, 뭐 제이 진료실이 어디야? 여기가 제이 진료실인가요? 혹시 몰라요. 혹시 몰라요. 제이 진료실 저기. 오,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 다, 다행이야, 자야. 모래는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문단속은 철저히 해야죠. 밖으로 나가는 문 열쇠. 차겨울에게 겨울에도, 겨울에게도 봄이 있다? 으아, 뭐지? 으아. <laughs> 자, 저거 그냥 놔두고, 여기가 밖으로 나가는 문, 문인가? 밖으로 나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노을 지고 있어요. 노을 지면 안 돼. 시간을 낮으로 정하죠. 저는 이렇게, 이렇게까지 한 길밖에 없었어요. 한마디로 저기가 밖으로 나가는 문이, 문이다 이거지. 그죠? 여기가 엔딩인가? 나, 나도 마지막으로 봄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 정말 좋아했다고. 아니, 지금도 정말 많이 좋아하고 있다고. 봄아, 거기서도 잘 지내고 있는 거지? 그때였다. 어... 하늘에서 봄이가 내려왔다. 그리고 지갑을 털었다. 그랬더니 거기서 먼지가 나왔다. 보고 싶어서 참아. 지금 너에게 갈게. 사랑해 봄아. 자살했나? 저 이거 뭐야 이거? 자살한 거야? 자살한 거? 예, 엔딩이다. 엔딩 엔딩. 그게 엔딩이 자살이었어요. 그러면 저도 이만 클로징 해야겠죠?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서 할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전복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재미, 아니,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과 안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다음에 할 맵을 정해주시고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빠이빠이.